사람의 분변에서 분리배양하는 일반 유산균과는 달리 건강한 산모의 모유에서 분리배양해서 이제 모유 유산균이라고도 불리고요. 국내 유산균 최초로 식약처로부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개별 인정을 받아서 일명 다이어트 유산균이라고 불립니다.
음.
이 비엔알 십칠이 다이어트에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?
네, 우리 몸에는 식욕을 조절하는 렙틴 호르몬이 존재하는데요. 체내 지방이 증가하면 이 렙틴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이제 뇌에서 이제 그만 먹자라고 신호를 보냅니다.
네네. 아, 그러니까 렙틴 호르몬이 이제 그만 먹자 하고 두꺼비 집 내려가듯이 식욕을 스위치를 딱 꺼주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런데 이 렙틴 호르몬이 과하게 분비되면 오히려 렙틴 저항성이 생겨서 이제 뇌의 신호를 무시한 채 계속 먹게 돼요.
네. 네.
그러니까 식욕 억제에 있어서 중요한 게 이 렙틴 호르몬의 균형인데요.
그래.
음.
이 비엔알 십칠을 섭취하면 렙틴 호르몬의 균형을 조절해서 이제 식욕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뭐지?
저의 세 번째 비결은 비엔알 십칠 유산균입니다.
아, 비엔알 십칠.
무리한 다이어트 때문에 요요를 자주 겪기도 했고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늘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제가 빵이나 과자 같은 탄수화물을 너무 <laughs> 좋아하는데 도저히 절제가 안 되고 악순환을 좀 끊어보고 싶어서 알아보니까 비엔알 십칠이 탄수화물이 체지방으로 쌓이는 걸 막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먹기 시작했어요.
음. 아.
또 다이어트 할 때 지방은 안 빠지고 근육만 빠지기도 하는데 비엔알 십칠은 근육이 빠지는 걸 막고 체지방을 빠지도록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. 비엔알 십칠 유산균을 먹고 식욕 조절에 도움을 받아서 건강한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을 받았어요.
음.
저는 다이어트가 친구라고 바꿔서 생각하기로 했어요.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더 건강해지고 즐거워지잖아요. 여러분들도 건강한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